자, 제네시스 GV80 자동 주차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할 거는 지금 보이신 것 같이 T자 주차를 할 건데요. T자 주차로 함에 있어 현재 파킹에서 D나 R로 한 상태에서 이 버튼을 2초 정도 누르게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내비게이션에 뜨고요. 2km 이하의 주차 공간으로 이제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를 하고 보이신 것 같이 저희는 이 버튼을 눌러서 T자 주차를 하게 될 겁니다. 총 두 가지의 조작 안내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원격 스마트 주차가 있고요. 두 번째는 스마트 주차가 있는데, 원격 스마트 주차는 뭐냐? 내가 차에서 내려서 스마트 키로 작동하는 방법을 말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하려면 기어를 P단으로 체결을 해야 되고요. 탑승 상태에서 주차를 한다. 그러면 작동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스마트 주차는 안전벨트를 꼭 매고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버튼을 꼭 누르게 되면 얘같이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되고요. 브레이크 발을 빼라고 합니다. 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무섭습니다. 오오오 제발. 오. 지금 상태도 아까 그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계속 버튼을 누르고 있었고요. 주차를 하면 하차를 하라고 알려줍니다. 이상 T자 주차였습니다.